음.
양평해장국 쓰고선 밑에다가 쭉 써놨던 말이 있어요.
저도 아는데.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맛있는 집.
어, 어, 본 것 같아요.
그죠?
예, 본 것 같아요.
그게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썼던 뭐 표, 어, 캐치프레이즈인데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맛있는 집 양평해장국 이랬어요. 그래서 먹으면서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근데 왜 두 번째 맛있다 그랬을까 생각을 해봤었어요. 그러다가 계속 뭘까? 왜 두 번째? 그럼 첫 번째는 어디고? 어, 뭘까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당사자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두 번째 맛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사장한테 물어봤더니 대부분 다 모르는데 어떤 분 한 분이 이제 알더라고요. 내용을. 어, 첫 번째는요, 집밥이래요. 자기네 집밥이고, 그다음에 자기는 두 번째로 내려서 가지고 했다 그러면서 아주 히트를 쳤던 기억이 나요.
음.
음, 글쎄요, 어머니의 손맛 아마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니의 손맛 익숙해 있으니까 맛있다. 그건 좀 약한 것 같고, 더 가까이 들어가면 제가 생각해 보기로 그냥 시컷 먹을 수 있고, 먹기, 뭐, 먹기 싫으면 안 먹을 수도 있고, 맛없으면 맛없다고 쭈쩍 물을 수도 있고, 그냥 지 멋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엄마가, 엄마의 맛이 최고가 아닌가, 엄마의 손맛이 최고가 아닌가 생각을 해 보게 됐습니다. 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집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세 명이 나그네가 지나가고 있었대요. 그래서 지나가는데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을 부르면서 우리 집에 들어와서 발도 좀 씻고 가시고 그 다음에 잠깐 쉬어서 물도 마시고 쉬었다 가세요. 이렇게 청을 했대요. 그랬더니 그들이 어, 선뜻 아 그러라고 들어와서 집에 들어왔더니 확 뛰어들어가지고 자기 부인한테 가가지고 빨리 뭐 이제 여기는 떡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하면 밥을 지어, 밥 지어. 그리고 종들한테 시켜가지고 뭐 소를 잡으라는데 막 해가지고 큰 잔치상을 벌려서 그 세 사람한테 이제 대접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그랬더니 그 뒤에 그 세 사람이 아브라함한테 이제 막 이렇게 복을 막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거의 백 살이 다 된 아브라함에게 여기 말하는 사라는, 그 부인 사라는 이미 생리가 끊어진 지가 꽤 되었는데 다음에 올 내년쯤이면 니들에게 애가 생길 거다 뭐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해가지고선 사라가 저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킥킥대고 웃었다고, 너 웃었지? 그랬더니 안 웃었는데요? 이랬다고 이제 재미있는 개그 비슷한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장면, 은혜를 입었으면 받아주세요. 저희 집에 들어와 주세요. 하면서 이제 그냥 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값없이 그저 대접하는 아브라함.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은 이 장면을 통해서 엄청난 이제 복을 어, 누리게 됐습니다. 저희도 엄청난 복을 누려서 주위가 저기 있습니다만은, 예, 저희도 아주 열심히 대접했습니다. 다니면서. <laughs> 어, 그게 하나님께서 이쁘게 보셔서 주의를 주신 것 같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이제 저 요거, 어, 인구조사하기 직전까지 뭘 했냐면 아시다시피 상품권 모집을 하러 다녔어요. 다니다가 어, 막판에는 빠진 한 달 연장을 시켜주는 바람에 일도 연장돼서 좋긴 했지만 빠진 집들을 주로 많이 다녔어요. 근데 그 중에 한 군데가 어디냐면 저기 낙산에 그 뜰이라는 식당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가 더 장사가 잘 돼가지고 옮기고 옮기면서 이제 그 옮긴 날은 뭐, 사, 뭐 삼백 명 무료 대접을 해가지고 아주 난리가 났었대요. 하여튼 그건 그거고, 그 자리에 뭐가 들어왔냐면 그 새로운 게 들어왔길래 왔다 갔다 보니까 새로운 게 들어왔길래 받으러 갔어요. 근데 뭐 낙산 숯불 장어 이래가지고 이제 들어왔더라고요. 장어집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새로운 거 왔으니까 이제 받으러 한 점심 먹고 출발해가지고 한 세 시쯤인가 갔어요. 가서 이제 제가 이거 상품권 때문에 왔습니다. 가입하시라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아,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제 막 하려고 쓰고 있는데 하는 얘기가 저희 장어탕이 있는데 그거 드셔보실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금방 점심 먹고 왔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그냥 드릴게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 그냥 준다는 걸 제가 꼼짝 못 하거든요. <laughs> 이걸 제일 좋아해요. 그냥 준다는 건 제가 양재문에도 먹는 <clears throat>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냥 준다 하길래 제가 서, 그래요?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서 제가 밥 먹고 왔으니까 조금만 주세요. 그랬더니 뚝배기에다 해가지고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우선 삼분의 이를 줬어요. 반찬도 다 차려주고 밥까지 주길래 밥은 조금만 주세요. 그랬더니 반 주는, 주는 거를 먹었더니 거기다 말아 드셔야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말아서 하란 대로 했는데 오, 진짜 맛있더라고요. 장어탕, 침 넘어가네. 자, 장어탕이 맛있었는지 공짜가 맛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밥 먹고 갔는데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어, 그래서 와, 신난다. 새로운 맛집을 찾았다. 그리고 이제 기회 있을 때마다 사람들 데리고 가서 먹기도 하고 우리 집에도 사갖고 와서 먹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공짜는 참 맛있다 생각을 다시 하고 그러면서 이제 새 맛을 찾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뒤에 로마서는 바울의 일종의 설교 본문인데, 예, 믿는 사람들에게 주는 설교의 이야기인데, 어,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쭉 이어지는데 막판에 뭐라 그러냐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딱 막판에 이제 결론을 딱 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제일 마지막에 뭐라 하냐면, 예, 사, 사람들이 쓸 것을 대, 주래요. 주고 그 다음에 손님, 손님 대접하는 것을 힘써서 해라. 그렇게 이제 딱 마지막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줘라. 뭐 그런 식의 이제 거저 주고 거저 받으라 식의 말씀으로 어, 십이 장, 어, 이 오늘의 말씀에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제가 태국에 살면서, 어, 라오스에서는 그러다가 쫓겨났고, 태국에 살면서 제일 많이 한 게 뭐냐라고 묻는다 그러면, 저한테 묻는다 그러면 저는 뭐 교회 집 거 이건 다 아니고 제일 많이 한 걸 우리 아내는 알아요. 제가 뭘 했냐면 삐끼를 제일 많이 했습니다. 누구든지 지나가면, 외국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지나가기만 하면 되는 말 안 되는 말 갖고 뭐 영어, 중국어, 일본어, 아니 일본어 아니고 영어 해가지고 한국말 해가지고 막 말을 붙여가지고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집으로 데리고 와서 밥을 먹이고 재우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막론하고 원하는 사람은 다 제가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고, 저가 얘기하면 잘 안 듣는데 주희랑 같이 얘기하면은 잘 듣더라고요.
주의가 아니겠죠.
아, 다니, 다니, 다니. 다니지. 어, 다니랑 같이 얘기하면 다니가 꼬시면 잘해요. 그래서 자, 저하고 다니가 이제 동업자였어요. 삐끼 동업자. 그래서 둘이 하면 아주 잘 따라와요. 와가지고 밥도 같이 먹고, 그러면 이제 전화하죠. 여보, 우리 몇 명 같이 간다? 그러면 열심히 또 밥을 준비해요. 사라처럼. 그러면 아주 맛있게 먹고, 그다음에 청을 하죠. 자다 가요. 그러면 저, 진짜요? 그럼 공짜로 자요. 그러면 진짜요? 그러면 또 자다 가고, 어떤 사람은 하룻밤, 어떤 사람은 삼 일 밤, 어떤 사람은 일주일, 길게 사는 사람들은 한 달, 더 길게 사는 사람들은 삼 개월, 더 길게 사는 사람들은 육 개월씩 살다가 갔습니다. 그러면서 갈 때 얼마 드리면 돼요? 그러면 에이씨, 그러려면 안 했어. 그러지 마요. 그냥 가요. 그러면 깜짝 놀라서 가요. 그렇게 먹-, 먹이고 재우고 했습니다. 그게 제일 많이 했던 일 같아요, 제가. 그 다음에 더 많이 했던 것은 물론 이제 지난번 말씀드렸던 식으로 그 탈북자들, 탈북자들이 거기 들어와서 지나가는, 어, 통로인데 이민국에서 이제 전화가 와서 몇 명이 왔어요. 그러면 가가지고 그 사람들 이제 통역해주고 그다음에 밥 먹이고, 여보 몇 명 와, 몇 명 왔어, 몇 명 준비해. 그러면 이제 한 시간 있다 가면 막 바바바바바바 해가지고 이제 보따리 보따리 싸놔가지고 뭐 몇십 명씩 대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두 달 만에 이백오십 명을 먹였더라고요. 그때 한 번은 체크를 해봤어요. 그때 두 달에 이백오십 명을 먹였어요. 한 삼, 사 년을 그걸 한 것 같아요. 제가 다 계산해 보니까 몇천 명은 먹였던 것 같아요. 그들은 이제 그야말로 그냥 대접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결과가 죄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예, 우리 여기 저 선교 숙소라고 제가 지난주 주보에 썼습니다만 고건사님 댁이 이제 아주 잘 쓰이고 있어요. 그 점배라는 친구도 와서 이제 이틀 밤 자고서 도망쳐 갔습니다만은 오면 사람들이 다 물어보는 게, 첫 번째 물어보는 게 얼마 드리면 돼요? 아, 신경질 날 죽겠어요. 그냥 쓰라고 그러는데도 자꾸만 얼마 주냐고 물어봐요. 아, 그러지 말고요. 그냥 써요. 그걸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냥 쓰라고 하는데 그걸 못 받아들여가지고 꼭 갈 때는 꼭 뭘 챙겨주려고 그래요. 아, 그러지 말라고 그냥 가라고. 그럼 이제 물론 뒤에 더 많은 게 오죠. <laughs> 내가 아내한테 그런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어, 미끼 넣었다. 이렇게 농담삼아 그러죠. 근데 왜 그럴까? 나는 왜 그럴까? 저는 제가 저, 저 스스로를 이렇게 점검해 왔습니다. 근데 누나들이나 형들이 전해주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이제 남의 집에 이렇게 우리 팔남매 막내로 태어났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막 그런 상황에서 남의 집에 이제 입양을 보낸 적이 있어요. 한 이 년, 삼 년 살다 왔대요. 입양 가가지고 친척 집에 가서. 아, 근데 거기 가면 그 집에 이제, 이제 형들이 이제 가끔 가잖아요. 누나들이 가서 보면 이 꼬맹이가 그때 뭐 한 두어 살, 한 주위보다 어렸을 때니까 꼬맹이가 뭐, 뭐 우리 아버지가 가면 그때 이제 아버지인데 아저씨 오셨어요! 이 소리를 지르고 <laughs> 그 이제 보면 아니 옆에 집에 간대요. 옆에 집에 놀러 갈 거 아니에요? 가면 잘 쫄랑쫄랑 쫓아간대요. 쫓아가가지고선 잘 놀다가 집에 안 돌아가려고 그런대요. 왜? 가자 그러면 아, 때려주고 안 간다 그래요. 근데 언제까지 안 가냐면 밥을 주면 먹고 간대요. <laughs> 밥을 안 주면 그냥 때려 쓰고 바둥바둥 그러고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서 꼭 밥을 얻어먹어야 집을 가, 돌아갔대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 어렸을 때부터 이 응, 근성이 있었구나. 공짜를 <laughs> 좋아하는 근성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몸에 공짜를 좋아하고 또 공짜를 이렇게 주려고 하는 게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은혜의 시대라고 합니다. 구약을 율법의 시대라 그러면 예수님 이후를 은혜의 시대라고 그러는데, 율법은 조건부 축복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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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복을 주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을 줄 거야 하는 게 조건부 축복이 구약의 시대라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 뒤후는 무조건입니다. 그냥 무조건 주시는 게 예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시작이었고 지금 우린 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진짜 참으로 은혜를 못 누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거저 주는 거를 참으로 어려워합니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교회가 우리 뭐 엄청나게 막 몇만 교회가 되고 전 인구의 사분의 일 정도가 기독교인이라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참 이게 은혜를 주지 못하고 받지 못하는 이런 모순의 시대를 사는 것 같습니다.
진짜 거저가 좋은 건데, 진짜 좋은 것은 보세요. 진짜 좋은 건 거저 와요. 말마따나 어? 지난 여름을 겪었습니다마는 정말 비 한 방울 오지 않고 뜨끈뜨끈해가지고 그때 제가 어, 열심히 돌아 땀을 질질 흘리고 돌아다녔는데, 야, 비 한 방울만 떨어도 좋겠다. 그 공짜는 정말 귀합니다. 또 이번에는 또 비가 한 날 내내 와가지고서 야, 해 좀 봤으면 좋겠다. 공짜는 참으로 귀합니다. 근데 그 공짜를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하지 못한다는 게 참 안타까운 모습으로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교우들마저도 자꾸만 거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설교를 하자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자꾸만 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십일조를 바치면 복을 받는다. 그건 부분 강사가 돈 뜯어내자고 하는 얘기지 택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십일조 바치면 복을 주시고 십일조 안 하면 복을 안 주신다고요? 그런 하나님은 세상 막말로 말해서 안 믿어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 하나님이라 그러면 괜찮아요. 버려도 괜찮아요. 그 정도 치사한 하나님 같으면. 정말 그저 주고 그저 받는 은혜의 사람들, 그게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타미라 하나교회 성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특별히 한국교회가 이 참으로 이상한 모습으로 변질돼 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저 주시는 대로 받아야 되고 주시는 대로 먹고 살면서도 내가 다 하는 것처럼 같고 내가 모든 걸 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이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같습니다. 제가 미얀마에 살던, 여기 잠깐 주보에 썼습니다만은 미얀마에 살던 시절을 돌아봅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주고 그냥 받는데 참 조-, 익숙해요. 그냥 주면 좋아서 받아요. 또 그 사람도 그냥 줘요. 그래서 어느 산 꼭대기에 올라가도 뭐 주세요 그러면 다 줘요. 제일 좋았는데 중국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사람들이 어, 어 바뀌기 시작하는데 뭐 바뀝니다. 막 카지노 단지가 당기고 막 생기고 시작하면서 이게 주고받는 거에 대한 거래가 시작되고 하다 보니까 많이 많이 망가졌어요. 그냥 주고 그냥 받던 사람들이 자꾸만 대가를 주, 바라, 바라고 대가를 주고 막 이렇게 하기 시작하고 이제 그게 중국이 들어오면서 망가지는 미얀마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걸 칠 년을 경험하면서 깜짝 놀라고서 야, 이렇게 망가지나 싶게 해서 결국은 빠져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라오스를 들어가서 봤더니 야, 이 사람들도 그저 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럼 그냥 다 좋아요. 주면 다 받아요. 아, 그러고 또 그 사람들도 잘 줘요. 뭐 시장 가서 뭐 얘기하면 막 줘요. 그런데 마지막에 보니까 다 그게 경찰들이 다 통제를 하고 있었어요. 그냥 주는 걸 봤는데 그 내, 제가 그 라오스, 라오스 사람한테 옷을 하나 줬잖아요. 그게 경찰서에 가니까 기록이 돼 있어요. 라오스, 내가 그 사람한테 밥을 먹-, 밥을 사줬잖아요. 거기 경찰서에 갔더니 마지막에 가서 보니까 거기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경찰들의 그 통제하에 그저 주고 그저 받는, 그 라오스 사람들은 통제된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태국에 마지막에 칠 년을 살다 왔는데 거기는 그냥 그저 주고 그냥 그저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 집에 들어가서 두드리고 배고파요 그러면 밥 주고, 아무 집에 들어가서 졸려 그러면 재워주고 그랬습니다. 또 저희 집에도 아무나 와가지고 와가지고 밥 달라고 그러고 같이 밥 먹고 아무나 와서 재워주고 그랬습니다. 그게 좋아서 물론 열심히 삐끼를 했던 거입니다. 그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누구도 다 행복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제일 뭐 여행객 중에서 제일 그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짐작하듯이 한국 사람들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딱 경계를 해요. 이 사람이 왜 이러나? 그것부터 경계하고, 물론 이제 딱 가방 메고 배낭 메고 혼자 다니는 여행, 청년들은 잘 받아들여요. 공짜니까 좋다고 그래도 돼요? 처음에 그러고 됩니다. 그러면 신난다고 들어와서 그들이 이제 살다가 뭐 한 달, 삼 개월, 육 개월 살다 가는 거죠. 청년들은. 근데 나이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밥 한 끼 먹기 바빠요. 하여튼 그런데 하여튼 그래서 이 거저주고 거저받는 거, 이거를 제일 못하는 것이 희한하게도 이 땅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예전에는 밥을 하시면 꼭 한 그릇을 떠놨어요. 한 그릇 해가지고 뚜껑 딱 덮어가지고 이불 속에서 쏙 집어놨어요. 먼저 떠가지고, 엄마 이거 왜 그래? 아, 이거는 나그네 거야. 누가 손님이 오시면 손님 거야. 그랬습니다. 오신 누구든지 와서 두드리면 같이 앉아가지고 밥을 먹었습니다. 예전엔 그랬어요. 거저주고 거저 먹는 게 아주 일상이었는데 지금은 그랬다간 큰일 납니다. 차를, 차를 타고 가다가도 누가 여행객 가방을 메고 가잖아요. 저는 이제 가다가 태국 같으면은 딱 이래서 누굴 만나고 세웁니다. 세워가지고선 어디 가요? 태워다 줬습니다. 그럼 좋다고 가요. 근데 여기서는 대한민국, 여기 한국 땅에서는 지금 양양에서도 여행객들이 딱 짐을 지고 가면 가다가 저, 젠 습관이 습성이 있으니까 서고 싶어요. 또 습관 아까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서요. 서서 어디까지 가세요? 물어보면 일단 경계. 그 다음에 왜요? 물어봐요. 그럼 아니요, 가시는데 태워다 주려고요. 그러면 되게 심각한 눈으로 쳐다보고 됐습니다. 가세요. 이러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가끔 가다가 특이하게 이제 타요. 그러면 그 사람들 좋고 저도 좋아요. 이게 이상하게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은혜를 주지 못하는 시대에 우리가 우리의 모습들이 그렇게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제발 우리는 그리하지 말아봅시다. 우리부터라도 은혜를 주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내가 나그네가 되어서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들어오세요 그러면 들어가서 밥도 먹을 수 있고, 또 내가 아브라함 같은 사람 입장이 되어져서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아, 우리 집에 들어와서 차 한잔하고 가세요. 밥 한 끼 듣고 가세요. 놀러 갑시다. 이럴 수 있는 여유, 또 은혜의 사람들, 그래서 은혜 충만하다고 하는 우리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 삶도, 우리의 어, 살아가는 삶도 그리 은혜 속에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제일 좋은 것은 은혜입니다. 은혜의 다른 말은 공짜입니다. 공짜의 다른 말은 거저입니다. 그냥 거저주고 거저받는 이러한 삶으로 다시 한번 우리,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거저주고 거저 가져가시는 그 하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살아나고, 야, 여기는 거저주고 거저받는 게 되는구나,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한번 기도합시다. 율법을 마무리하시고 조건의 시대를 거쳐서 은혜의 시대를 열으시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다시 우리는 어느새 또 율법에 얽매여 있습니다. 규칙에 얽매여 있습니다. 조건에 얽매여 있습니다. 털게 해 주시옵소서. 정말로 그저 주고 그저 받을 수 있는 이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저 공기 하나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이 거저 주는 이 은혜를 사, 먹고 살면서도 또 내 마음대로 다 하는 것 같은 이 모순된 우리들의 삶을 불쌍히 여기시고 진정으로 우리가 거저받고 거저 줄 수 있는 이 은혜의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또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 내게 거저주는 이 숨결, 이 숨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또 내게 거저주는 이 온 자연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아울러 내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내게 허락하시는 이웃들을 향해서도 거저줄 수 있는 이 큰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은혜가 강물처럼 우리의 속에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벅찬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환하게 거저주시고 거저받아 가시는 그 은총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싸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뭐 악보 하나씩 한번 받아보세요. 여기에 하나 부를 게 있어요. 거기 육십삼 번에 보면 은혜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우리 아주 어떤 분, 손경민이라는 분이 쓴 걸 했다는, 했다는데 아주 제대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육십삼 번이요?
육십삼 번, 그러니까 제육주의 두 번째 거. 제가 손으로 쓴 것이 육십삼 번. 은혜. 찾았어요?
예.
사모님 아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아싸, 다 모르시는 거예요? 목사님도 몰라요? 오호, 그러시구나. 여보! 아는 사람 와야 돼. <laughs> 나 혼자 못해. <laughs> 같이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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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이절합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묵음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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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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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아멘.
네, 소식 전하겠습니다. 예배 끝나고 식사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최 권사님 내일 아마 퇴원하신다는 것 같아요. 우리 이남영 권사님이 갔다 오셨는데 월요일쯤 퇴원하신다 그래요.
아이고, 잘 쉬고 계시더라고요.
아, 다녀오셨어요?
예.
어.
오히려 그렇게 해서 따님 간호도 받으시면서 예.
그러니까. 신경 안 쓰시고. 음, 많이 좋아하셨죠?
척추가 내려앉았다 그러대?
또, 어, 척추가 내려앉았다.
척추가 내려앉았다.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끼고 이제 사죠.
에휴, 어저께는 자녀들이 다 온 것 같더라고요. 집에 보니까 차가 몇 대가 서 있더라고.
아, 엄마 편찮으시니까 어,
<laughs> 그래서 다 왔나 봐요. 몇 대가 서 있더라고. 예. 우리 박혜영 성도님도 이제 간 이식을 준비하고 있다는데 이식 받을 줄 사람도 아직 준비가 안 됐고 돈도 뭐 일억 가까이 있어야 된다네요. 그래가지고 고민이 많고 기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고.
목사님 어떻게 낚시 어떻게 할까? 그냥 할까? 그냥 안 될 것 같아요. 목사님 쉬셔야 돼. 저랑 천천히 가셔야 되는데 집사님 모셔드리고 어떻게. 네. 오늘 낚시하기로 했거든요. 목사님 못 가실 것 같고 우리끼리 또 오죠 뭐. 예, 됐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 성령 일장 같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을 향해 나아갈지어다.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잠깐 통성으로 우리 황준호 목사님 위해서 잠깐 기도합시다. 독감으로 아주 굉장히 심하게 앓으시는 것 같은데 황준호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제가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우리 황준호 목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의 아버지 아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독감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강건케 해주시옵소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새 힘을 굳게 도와주시옵시고 일어나서 또 삶을 갖고 있을 수 있도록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님 은혜가 아픈 마음에 또 몸까지 아픔을 아버지 어려움을 드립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시고 사랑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우시고 같이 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님 다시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동, 발걸음 옮깁니다. 걸음마다 동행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저희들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거저 주신 것 기쁨으로 받게 하시고 또 거저 이웃들을 향해서 줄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하여 은혜의 삶으로 이 한 주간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황준호 목사님을 기억해 주시옵시고 독감으로 힘들고 육체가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힘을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회복시키셔서 이전보다 강건하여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선희 권사님 병상에 이제는 회복 중에 있고 퇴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퇴원하셔도 더 강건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박혜영 집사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시고자 간 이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모든 과정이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준비된 사랑과 준비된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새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여기 함께 예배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 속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또 다가오는 모든 이들에게 진정 은혜로 대우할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